이게요, 이 경정승진에서는 자꾸 이렇게 뭔가 변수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의외로 꾸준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어렵, 어렵던 문제 몇 개를 가져왔는데요. 자, 이게요, 물론 이제 당연히 틀린 지문 냈겠지만은 억압 변수하고 왜곡 변수를 요거를요, 예, 지금 바꿔놨던 건데요. 자, 억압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불만 영향을 주는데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는 거죠. 영향을 주는데도, 자, 요거 영향을 주는데도 영, 효과가 있는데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한다. 그게 바로 왜곡시킨다는 거죠. 아니야, 왜곡이 아니라 억압한다는 거죠. 없도록, 있는데 없, 없도록 해주는 거니까 억압이 되게, 억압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왜곡 변수가 아니고 이거는 억압 변수가 됩니다. 자, 연봉액이 직장에게 불만에 영향을 주는데도 학력이라는 변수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학력으로 불만이 어, 없는 것처럼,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연봉액이 직장인의 불만에 영향을 주겠죠. 예, 근데 그 학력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봤냐니까 동일한 학력으로 해보니까 어떻다는 거죠. 동일한 학력을 가졌는데 내가 연봉을 적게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 직장인들에게 불만이 생긴다는 거지. 동일한 학력을 전제를 했을 때. 그런데 이 학력을 고려하지 않고 해버리니까요, 상대적으로는 영향이 없, 어, 없는 것처럼 잘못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예컨대 저학력자들은, 그죠? 뭐 예를 연봉을 좀 적게 받는데도 별로, 별로 불만이 없다든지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요거 이 된 것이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어, 왜곡 변수란 거는 반대로 방향, 반대가 반대로 되게 한다는 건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이거 기혼자하고 미혼자 나오죠. 기혼자, 미혼자. 이게 실제로 이게 이 그분이 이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 두르깽인가 막 그럴 거예요. 뒤르깽이라는 분의 아주 유명한 논문이 있죠. 어, 기혼자, 이게 그, 그분 얘기입니다. 미혼자, 기혼자 자살률을 비교해 봤는데, 그래서 예, 보시면은 기혼자의 자살률이, 자살률이 미혼자보다 낮다는 거죠. 그래서 자살률이요, 한마디로 자살률입니다. 자살률. 원래는 미혼자 높, 높다는 거죠. 미혼자 높은데, 높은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아, 낮은데 기혼자 자살, 기혼자 자살률이 미혼자가 낮다는 거죠. 낮은데도 불구하고 더 높은 거 나타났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원래는 이게 맞는데, 그죠? 이렇게 뭐 했다는 거예요. 사실을 왜곡시켰다는 거죠. 이게 바로 왜곡 변수가 되겠습니다. 반대 방향, 특히 어떻게 반대 방향으로 왜곡을 시키는 거, 뭐 때문에? 자, 이 경우는요, 연령을 한번 고정시켜 본다는 거죠. 연령값이 달라, 연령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연령을 고정시켰더니 동일 연령대로 보면 어떻다는 거죠. 동일 연령대.
동일 연령 해가지고 연령이란 값을요 고정을 시킨다는 뜻이에요. 이게 조금 혹시 고정시킨다면 어려우시면 그냥 상수 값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변수가 아니라 상수 만들었더니만 어떻게 했다? 동일한 연령대에서는 실질적으로 자살률이, 아이고 반대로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이게 맞는 거죠? 예, 도, 도, 위에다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방, 이게 이제 왜곡된 사실, 이게 왜곡된 사실이고, 여기는 그래서 뭐라는 거죠? 동일 연령대를 조사를 해봤더니 어떻다는 거죠? 기혼자보다 미혼자들이 자살을 많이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요 연령 때문에 어떻게 됐다는 거죠? 연령을 고려하지 않고 이렇게 전, 예를 들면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다 해버리니까 마치 기혼자가 자살을 많이 한 것 같은데, 동일 연령대로 해가지고 해보니까 어떻다는 거죠? 미혼자들이 자살률이 높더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우리가 요 변, 요 연령이라는 값이 이 사실을 어떻게 했다? 정반대로 이제 왜곡시켰다라는 거죠. 이게 저 뒤르켐에 나온, 예, 책에 나온 내용인데요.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음. <clears throat> 자, 요것도 조금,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건데요. 어, 왜곡 변수, 왜곡이란 것은 반대 방향으로 가게 하는 거. 현, 실제 상황을 반대 방향으로 왜곡시키는 걸 왜곡 변수라고 그러고, 억압 변수란 것은 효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없는 것, 없는 것처럼 억압한다 해서 억압 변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